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진해구 석동에 있는 상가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은 토지 면적이 64평이고요. 건물이 112평 정도 되는 그런 통건물이 되겠습니다. 2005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아 가지고 근령이 20년 정도 되는 그런 건물이고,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한 20년 정도 되다 보니까 건물의 연식이 조금 있어 보이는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마도 외부는 뭐 페인트라든지 간단하게 도색을 하면 또 깔끔해질 것 같고, 내부는 거의 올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1층과 2층이 태권도 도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현황과 또 대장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번 차에 낙찰을 받으시면서 수리를 할 때 현황에 맞게 또 수리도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입찰을 할 때 수리비를 좀 감안을 하고 입찰가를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석동에 있다 보니까 진해구 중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위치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괜찮은 곳으로 보시면 되고, 주변 환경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근생시설이 혼재하는 그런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바로 앞에 동부초등학교와 석동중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0m 정도의 거리에 진해경찰서와 등기소가 있어서 입지와 주거로는 상당히 괜찮은 지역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 물건지 주변에 학교가 많이 있어 가지고 1층 같은 경우에는 학원이라든지 교습소, 그리고 공부방이나 또 다른 용도로 보시면 배달음식 전문점의 음식점으로도 또 충분히 임대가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본 물건지에서 한 5분 정도의 롯데마트가 있고요. 주변으로는 음식점들이나 맛집들이 많이 산재해 있어서 위치적으로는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석동터널이 개통됨으로 인해 가지고 또 부산과 창원, 김해 쪽으로 교통 여건도 상당히 좋아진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의 기본 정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2023 타경의 5195번이고요. 소재지가 창원시 진해구 석동 200-6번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감정금액이 6억 3천이고요. 지금 현재 64%는 4억 정도의 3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3차의 입찰기일은 9월 4일입니다. 근데 제가 직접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것은 4차 정도가 돼야 입찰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4차의 입찰기일은 10월 16일이고 4차 최저금액은 3억 2,200만원 정도 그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이 물건이 근령이 있다 보니까 또 내부도 수리도 해야 되고 수리비를 약간 감안을 해서 입찰가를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4차 정도의 입찰을 또 한번 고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물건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본건이 위치한 곳이 여기고요. 지금 이쪽 주변으로 보시면 이쪽에서부터 이쪽으로 주변으로 쭉 보시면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 그리고 일반 근생시설들이 많이 혼재하는 그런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바로 앞에 동부초등학교와 석동중학교 그리고 오른쪽으로 진해경찰서 그리고 등기소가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공공기관이 주변에 있어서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 물건지 주변으로 이쪽 주변과 이쪽 주변으로 보시면 학원이라든지 교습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또 주변에 1층에 또 임대를 놓기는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접근성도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지에서 보시면 조금 축소를 해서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물건지에서 여기가 진해산업로가 이렇게 장복터널에서 진해 녹산공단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최근에 개통한 석동터널도 창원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교통적으로도 상당히 여건이 많이 좋아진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물건이 위치한 곳이 여기 태랑 태권도 도장 이 물건이고요. 요 바로 옆에 펜시 문구점 옆에 두 번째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쪽 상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상거리에서 바로 앞에 동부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이쪽 위쪽이 석동중학교입니다. 이쪽으로 쭉 보시면 주변으로는 학원들이 많이 있는 그런 현황이고요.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 진해경찰서하고 등기소가 나오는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됩니다. 자, 매각 물건 현황을 한번 보시면 지금 토지가 3억 7,600만원 정도에 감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게 거의 평당 금액이 한 585만원, 평당 한 600만원 가까이 감정이 되었고요. 나머지는 1층이 보시면 17평, 18평 해서 35평이고 2층이 25평, 13평 해서 38평입니다. 그리고 3층이 주택인데 여기도 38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감정금액은 2억 5,300만원 정도 감정이 되었고, 대략적으로 보시면 지금 전체 감정금액 6억 3천만원 정도는 거의 한 평당 979만원 정도로 아마 시세보다는 조금은 높지만 시세와 비슷한 가격에 감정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3차 최저금액이 평당 626만원 정도이고요. 4차 최저가는 3억 2,200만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평당 한 500만원 정도로 그렇게 평가가 되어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은 서모씨가 있는데 보증금 8천만 원입니다. 지금 전입일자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다라고 보는 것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이 부분은 확인이 한번 필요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건물 등기부 현황에 보시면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놔놓고 서모씨가 8천만 원에 대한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놔놓고 퇴거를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로 전체적으로 태권도 도장과 3층에 거주하고 있는 서모씨가 모두 퇴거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공실로 보면 되고, 지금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게 되면 주인 세대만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말소 기준 이후로 근저당과 가압류 이런 부분만 있기 때문에 인수할 사항은 없고 안전하다고 보면 입찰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권리 분석이 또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물건 분석이 더 중요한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물건은 공실도 되어 있고 건물 노후도도 있고 하기 때문에 물건의 가치를 얼마 정도로 봐야 될지, 또 리모델링 비용은 어느 정도로 책정을 하고 입찰가를 결정을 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잘 감안을 해서 또 입찰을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물건지 주변으로 거래됐던 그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건이 위치한 곳이 여기고요. 바로 뒤쪽에 보면 2021년 4월에 평당 697만원에 거래된 그런 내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주변으로, 물건지 주변으로 보시면 2021년 4월에 평당 697만원에 거래됐던 내역이고요. 대지는 64평으로 똑같지만 건물의 평수는 41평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평당가만 보시고 가격은 전체적인 총액은 참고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오늘 물건지 바로 옆에서 왼쪽으로 보시면 아트빌이라고 해서 이게 2022년 1월에 평당 1000만원 정도에 거래가 됐던 내역입니다. 이게 보면 토지 면적은 64평으로 같고요. 건물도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평당 1000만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전체적인 거래 금액이 6억 5천만원입니다. 이 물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오늘 물건보다는 외관상으로는 상당히 깔끔해 보이고 전형적인 그 다가구 주택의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1층에는 주차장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필로티 구조로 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바로 옆에 있는 물건 2014년 11월에 거래됐던 내역인데요. 이 물건도 평당 667만원에 거래가 됐던 그런 내용이고, 또 오른쪽으로 보면 2022년 1월에 평당 743만원에 거래됐던 그런 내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보면 대략적으로 2022년 3월에 747만원, 그리고 이쪽 도로변에 좀 깔끔한 건물들은 평당 한 1000만원 정도 이렇게 같은 시세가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오늘 물건도 깔끔하게 또 리모델링을 해서 예쁘게 한번 꾸며 본다면 평당 한 800, 900만원 정도는 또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잘 한번 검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주변의 임대 수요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이 물건을 리모델링을 해서 다시 했을 때 1층은 주택과 근생시설, 그리고 2층은 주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2층의 평수가 상당히 큽니다. 38평 정도 되고, 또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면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해야 되겠지만, 대략적으로 주변으로는 월세의 세팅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현황이고요. 전세 세팅이 그렇게 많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2층이 거의 한 세대밖에 허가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임대를 올 전세를 나눈다라고 가정을 하면, 제가 볼 때는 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니까 약 한 1억 2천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는 조금 적은 평수로는 한 8천에서 9천만 원 정도의 그 전세 세팅이 되고 있는데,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평수가 조금 있다 보니까 약 한 1억 2천만 원 정도는 충분히 세팅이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또 1층 같은 경우에는 근생도 들어가지만 또 주택 부분도 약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감안을 해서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또 주택에 거주하고 싶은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물건이고요. 건물의 연식이 상당히 되다 보니까 밖에서 보시면 또 조금 노후가 된 그런 모습들이 보이기는 한데, 경매의 특성상 가격을 낮게 받아 가지고 리모델링을 깔끔하게 해서 또 거주를 하거나 매매를 예상하시거나 하시면 또 충분히 또 가치가 있는 그런 물건들이니까 일단 금액을 결정을 하실 때 잘 선택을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치는 상당히 괜찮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앞에 초등학교라든지 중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한 200m 정도의 거리에 또 경찰서라든지 등기소, 공공기관이 위치를 하고 있고, 또 본 물건지 주변으로는 음식점들이라든지 일반 근생시설들이 가까운 곳에 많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생활도 편리하고 또 교통의 편리성도 상당히 있는 그런 위치이니까 위치적으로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입찰 시기나 사찰을 한번 고려를 해 보시고요. 올 수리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서 입찰을 한번 고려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산경매는 매수 대리와 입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물건에 관심이 있거나 또 보고 계시는 다른 물건이 있으시다면 전화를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낙찰이 될 수 있도록 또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